안녕하세요. 팅기니 대표 김옥자입니다. 매년 이렇게 이 가을에 여러분하고 같이 만나는데요. 일단 저희는 1900 아니 아니다. 1900 아니고 <laughs> 2017년에 동아리로 시작해서 지금 이제 7년차 같이 활동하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근데 저희가 늘 배우는 데 그치지 않고 함께 즐기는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생활문화 활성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활동했던 그게 가을은 참 예쁘다라는 부제로 계속 가을 콘서트를 했는데요. 정기 연주회 6번과 그리고 장애인 초청 음악회를 3회에 걸쳐서 했었고, 그동안 소외계층에 찾아가는 문화를 굉장히 같이 함께 즐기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사업은 저희가 완주 문화도시로 지정되고 지금 3년 차인데, 문화도시 메이드 인 공공이라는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지원하여서 저희가 선정이 되었고, 그러면 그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지원받은 그 사업으로 1년 동안 활동하였던 보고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특히 그동안에는 올해 현재 지금 5번에 걸쳐서 찾아가는 봉사를 했는데요. 제일 첫 번째 장애인 어울림 한마당에 4월 달에 화산체육관에 가서 봉사를 하였고, 그 다음 5월 달에는 하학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효도 콘서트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른들하고 같이 리듬 악기도 하고 같이 노래도 하고 하루를 아주 즐겁게 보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즐거운 복지센터에, 노인복지센터에 찾아가서 어른들을 섬기는 공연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에 대한 또 관심이 저희가 그래서 매년 찾아갔던 지역이긴 한데, 화산 지역 아동센터에 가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피자도 나누고 통닭도 먹으면서 함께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찾아가는 공연으로 완주 평생학습 아카데미에서 장애우들하고 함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고, 이제 저희 사업 막바지에 있는 가을은 참 예쁘다. 많은 분들이 함께 즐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자리를 <laughs> 마련하였으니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처음 스테이지로 팅기니가 먼저 오프닝을 하겠습니다.
늘
어떠세요? 옛날 생각나죠? 우리 오래전에 젊은 시절에 많이 불러봤던 노래를 생각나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 이 노래를 굉장히 애청하고 좋아하는 분이 눈에 띄네요. 저기 어떤 분. <laughs> 어떠세요? 엄마 생각 많이 나시죠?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곡은요, 길가에 앉아서 하고 젊은 연인들, 그리고 한국 푸른 시절, 그 젊은 시절을 떠올리면서 주로 밝은 곡으로 했으니까 같이 또 분위기를 바꿔서 해보시겠습니다.
바람을 둘러매 그 어깨가 아름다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활짝 핀 웃음이 내 발걸음 가볍게 온종일 걸어가며 즐겁기만 하네. 우리 쳐다보네. 눈보라 속에도 손목을 꼭 잡고 따스한 공기를 나누리. 이 세상 모든 것 내게서 멀어져가고 언제까지나 너만은 내게 어울리. 하늘 만난 사이에
동안 제가 그동안에 한 번도 이렇게 전하지 못했던 그 6개월 동안 저희 회원들 이렇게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실력 향상에 애써주신 강사님, 양진환 강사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이 모든 사업을 할 때 늘 제 곁에서 물심양면으로 마음 써주고 제가 모르는 거 한 번도 짜증 안 내고 물어보면 물어보는 대로 친절하게 대답해주고 한 우리 실무자 이자연 선생님 여기 와 계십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늘 우리한테 힘을 주고 잘할 수 있어. 못해도 괜찮아. 가서 행복하게만 즐겨. 그리고 열심히 해 하고 응원해준 정말 가족들 최고의 후원이죠. 그리고 저희한테 가장 든든한 백이고, 그리고 늘 한 번도 밥을 안 줘요. <laughs> 저녁에 목요일 연습이 있을 때마다 전부 밥을 안 줘가지고 남편들이 다 모여서 같이 어딘가에 가서 방황하고 식사를 합니다. 그래도 한 번도 눈치 준 적이 없이 고마운 남편들, 가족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진심이에요. <laughs> 그냥 하는 소리 아닙니다. 정말 고마웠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니까 조금 꼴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래서 아파 누워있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저희 나는 행복한 사람. 그래서 가족들이 있기에 또 고마운 지인들이 계시기에 행복한 사람 한번 불러보고, 그리고 여행을 떠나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떠날 거 아니니까 마지막 곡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고, 오늘 이 멋진 가을날, 가을은 참 예쁘다 팅기니 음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사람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오, 메아리 소리가 들려 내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앵콜 들어왔네요. 자, 앵콜 들어왔네요. 자, 마지막 곡입니다.
아니 누가 저렇게 <laughs> 의미 있게 웃는지 모르겠네 진짜. 오늘 무슨 토요일 밤이죠? 멋진 토요일 밤을 상상하면서 끝곡으로 같이 부르겠습니다.
그대를 만나리라.